한 언론사 자유 게시판입니다. 험한 제목의 글이 즐비하고 온갖 욕설로 가득 차 있습니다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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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수많은 이른바 안티 사이트도 마찬가지. 험담을 넘어 심지어는 실명까지 거론하며 근거 없는 비난을 늘어놓고 있습니다.
아유, 진짜 제일 나쁜 사람들.
맞아요.
안 보인다고 저러면 진짜 안 되는데 저 습관성이에요.
맞아요.
어렸을 때부터 저였던 사람들이 사십 대, 오십 대도 똑같이 한다고.
음.
맞아, 맞아. 그러니까 익명성의 좋은 점을 이용해야 되는데 이걸 나쁘게 또 활용하는 예였잖아요.
음.
맞아요.
그걸 그냥 사람들 많이 보는데 욕 적으면 별로 다 보는 사람들 별로 안 좋잖아요. 그러니까.
이처럼 폐해가 심각한 상황에 이르자 정부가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. 규제를 대폭 강화하는 쪽으로 인터넷 관련법을 고쳐서 이번 주 입법 예고할 계획입니다. 네티즌들의 반발 또한 만만치 않습니다. 이십여 개 시민단체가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게 된다면서 정보통신부 게시판에서 온라인 시위까지 벌이고 있습니다.
어, 제가 표현하고 싶은 걸 표현하고 어, 그 통신상으로라도 제 마음대로 살고 싶습니다.
무너지는 네티켓을 더 이상 방치하지 않겠다는 정부 입장과 이를 하나의 검열로 해석하는 네티즌의 반발이 거세서 입법 과정에서 진통이 예상됩니다.